아직도 내 사랑 안 들려요. 희미한 기억 속에서도 그리움은 나는 것. 나는 너를 안 들려요. 아직도 너 하나만 하고 나는 너를 아직도 잊지를 못하고 언제 언제까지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수많은 세월이 흘러도 사랑은 영원한 것. 감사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언제 언제까지 아직도
자, 다 같이 해주세요.
수많은 세월이 흘러도 사랑은 영원한 것. 아, 죄송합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벅차게 올라와서 사실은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엄경스님, 저희 주지스님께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슴이 벅찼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곳에서 태어나고 망하고 정릉이네요. 음, 제가 올해가 사십구 년 차 노래를 했습니다. 내년이면 오십 주년인데 정릉 사동에서 <laughs> 참 오랜 동안 어, 칠십육 년도, 칠십팔 년도, 칠십구 년도 이곳에서 정말 가수왕이 됐었고 이곳에 있었는데 저는 여기 지금 <laughs> 심곡사로 오늘 처음 왔어요. 이래서 제가 벌 받나 봐요. 그래서 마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우, 죄송해요. 음, 어, 제가 아니 그 밑에 살면서 여기를 못 와보고 이렇게 부처님께 제가 절을 안 드려서 <laughs> 제가 이렇게 고통이 좀 있었는지 아무튼 간에 오늘 정말 음, 이 눈물은 그냥 기쁨의 눈물로 해석해 주세요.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너무 좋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아, 저기 아까 방송에 또 연합뉴스에서 또 오늘 산사음악회 한다고 저기 주지스님께서 또 인터뷰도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초대해 주신다고 또 말씀도 해주시고 매일 또 이렇게 밥차 날리시면서 정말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하시는 우리 주지스님 잘생기셨잖아요. 그죠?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와, 장가가셨으면 열 번 가요. <laughs> 너무 잘생겼어요. 아무튼 오늘 정말 저는 잊지 못하는 이 시간은 지나가면 없는 시간이고요. 사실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힘들었어도 아마 그때가 그래도 행복했었고 오늘, 오늘 하루가 행복할 거예요. 내일은 불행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행복해야 돼요. 그죠? 어, 제 노래 중에서도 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곡들이 있으니까 오늘은 저랑 동창회 한다는 그냥 추억의 일기장 넘기는 걸로. 그래도, 그래도 많이 빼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살 빼는 게 이게 힘들어. <laughs> 이제 뭐 저기 무릎도 고치고 다 났는데도 이게 여자들은요, 살 빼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뭐 테레비보다 조금 나아지고는 있죠? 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봄비 할게요. 같이 해주세요. 네.